다양한 색깔, 다양한 맛, 언제나 변함없이 명랑한 분위기. 이것이 모두 우리 챌린지 안에 있습니다. 충분히 만족할 거예요. 섣불리 예상하지 말고 지금부터 우리와 함께하세요. 오, 딸기가 이렇게 많아. 너무 좋아.
Mm.
엠마, 네가 나보다 훨씬 운이 좋네. 이건 타바스코야. 와, 엄청나게 큰 추파춥스야. 불쌍한 수지. 운이 없어. 시작해. 병이 이렇게 커. 내 혀가 타고 있어. 내가 이걸 삼켜야 한다는 거야. 너무 더워지고 있는데?
Oh no!
어, 수지 너 정말 안 좋다. 체온을 재봐야 할 것 같아. 우와, 체온계로는 잴 수가 없어. 내가 가져갈게. 너무 뜨거워. 버려야겠어.
Get out of here!
증기를 내뿜어야겠는데? 이건 증기가 아니라 연기야. 중요하지 않아. 이제 좀 괜찮아졌어. 타바스코 제발 저리 가.
Okay.
드디어 네 차례야.
Wow.
음, 정말 달콤하다. 먹고 더 먹고 싶어. 추파춥스를 한꺼번에 입에 집어넣어야지. 어, 그건 안 돼, 류씨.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아주 좋아. 이걸 삼켰어. 이제 너야, 엠마. 좋아, 기꺼이. 나에게 생각이 있어. 이제 그걸 실현할 시간이야. 지금 딸기 칵테일을 준비할 거야. 모든 딸기를 믹서에 집어넣고 이제 갈기만 하면 돼. 다 돼가. 이제 조금 남았어. 다 된 것 같은데? 빨대가 필요해. 어, 너무 좋아. 난 딸기를 마셔. 이제 이걸 방해해야 할 시간이야. 맛의 폭발을 만들 거야. 무슨 일이야? 어서 꺼. 난 다 젖고 더러워졌어, 루시. 좋지 않은 장난이야. 어서 닦아야 해. 휴. 이제 다 된 것 같아. 우와, 네 이마가 빨개졌어.
What?
이럴 수가.
What?
너도 그런데?
Oh my god.
정말이네. 수지 이마도 그래. 언제나처럼 나빠 보이진 않아. 음식이 어디 있지? 난 너무 배가 고파. 어, 여기 있다. 난 오렌지야.
Oh.
멋지다. 넌 운이 좋아. 아쉽게 난 당근이네. 마카롱. 이제 정말 대단한 거지? 이렇게 조그맣고 귀여운 마카롱이야. 나에게 생각이 있어. 이것들로 하나의 큰 마카롱을 만드는 거야. 이럴 수가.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 못했어. 이런 마카롱이 더 마음에 드는데? 음, 맛있다. 하지만 조금 불편해. 잘라야겠어. 될 것 같아. 더 힘을 줘야지. 정말 놀랍다. 이러니 훨씬 좋네.
Oh no!
자, 끝. 난 끝났어. 이제 나야. 좋아. 이 당근부터 시작해야지. 아주 사각사각해. 나쁘지 않아. 너 토끼 같아, 엠마. 오, 진짜 토끼 같아.
What?
당근 더 먹고 싶어.
Oh.
우리가 헛것을 본 것 같지? 엠마, 네가 맞아?
Huh?
음. 당연히 나야. 바보 같은 질문하지 마.
Hmm.
좋아, 내가 시작해야겠어. 내가 어떻게 하는지 봐. 어우, 내 머리 아파. 나도 잭, 좀 조심해. 미안해, 그렇게 됐어. 나에게 아직도 주스를 만들 수 있는 오렌지가 두 개 남았지? 오, 정말 맛있다. 그렇다면 한꺼번에 다 마셔. 우리가 도와줄게. 뭐 하는 거야? 멈춰. 오렌지 주스 샤워를 좋아하는 줄 알았어. 정말 재밌다. 재밌는 건 네 얼굴이 오렌지색이 되었다는 거야. 어, 정말이네? 정말 웃긴다. 잠깐만, 나도 그렇게 된 것 같아. 모두 노란색이야. 멋지다. 음식도 모두 마찬가지야. 어, 이건 레몬이야. 레몬이 가득. 난 튀긴 닭다리네. 바나나 나쁘지 않네. 더 좋은 것이어도 좋았을 텐데. 투덜거리지 마, 잭. 누구보다 앤디가 가장 운이 없어. 어서 먹어. 전혀 재미있지 않아. 산더미 같은 레몬이 나를 슬프게 만든다. 이게 얼마나 신맛일지 상상이 돼. 오, 집이 이렇게 많아. 오, 보고 있기도 너무 셔. 이게 얼마나 끔찍한지 상상이 안 될 거야. 그래도 난 다 먹을 거야. 레몬을 몇 개 더 먹어야 해. 드디어 끝났어. 마지막 조각이야. 얼굴이 비틀어졌지만 다 먹었어. 앤디, 잠깐만 정신 차려.
Wake up!
나 괜찮은 것 같아. 그렇다면 내 차례야. 잘 봐. 잭, 너 장난치지 마. 너희는 아무것도 몰라. 이건 미소였어. 지금 내가 이 바나나를 받아 먹을 거야.
됐어. 우와, 멋지다. 브라보. 드디어 너희를 놀라게 만들었어. 이제 바나나를 편하게 먹을 수 있어. 음, 이거 맛있다. 나에게 바나나가 주어져서 너무 즐거워. 나도 바나나를 먹고 싶어. 미안해, 엠마. 바나나는 모두 내 거야. 이제 정말 조금 남았어. 이제 마지막 조각이야. 이제 내가 먹을 차례네. 내 닭다리 튀김에서 떨어져. 그렇지 않으면 겨자 소스를 뿌려버릴 거야. 하지마, 엠마. 알았어. 어우, 미안해, 앤디. 너무 늦었어. 이제 네 차례야, 잭. 하지마, 부탁이야. 너희는 받을 만한 걸 받았어. 모두 안녕. 난 닭다리 먹으러 간다. 어우, 넘어지잖아. 앤디, 이건 행운이야. 그녀가 눈 위에처럼 넘어졌어.
Yummy.
머리 위에서 닭다리가 떨어졌네. 소스를 찍어서 맛있게 먹자. 네 말이 맞아. 아주 좋은 생각이야. 나 여기 있어. 내 닭다리 어딨어? 멈춰. 먹지 말라고. 음, 정말 맛있다. 닭다리 하나라도 먹을 수 있어서 다행이네. 엠마, 네 얼굴이 노랗게 변했어. 맞아. 너희들 얼굴도 마찬가지야. 오, 그렇네. 어떻게 이렇게 되지? 모르겠어. 하지만 일반적이지는 않다. 그래도 얘들아, 잘 어울리는데? 난 음식이 필요해. 여기 있네. 우후, 난 음식이야. 하지만 나쁘지 않네. 아무것도 바라지 말 걸 그랬어. 맞아, 잭. 난 이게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아. 너무 따가워. 선인장을 어떻게 먹지? 한 가지 생각이 있어. 폭탄을 사용하는 거야. 아, 뚜껑을 덮는 걸 잊을 뻔했어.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아. 귀를 막아. 끝났지? 어떻게 되는지 열어보자. 이 먼지 좀 봐. 그래도 가시는 없네. 먹어봐야지. 으, 맛없어. 정말 먹기 싫다. 엠마는 마음에 안 든 것 같지? 그만 웃고 브로콜리나 먹어. 내가 먹을 거야. 아우, 내 머리 모아봐야겠어. 역겹지만 참을만해. 먹을 수 있어. 속이 좀 안 좋은 것 같기도 한데.
Oh.
잭, 약이 필요할 것 같아. 뭐가 도움이 되는지 알아. 내 초록색 환타가 필요하겠지? 입을 벌려. 내가 부어줄게.
좋아. 음, 더 좋아진 것 같은데? 정말? 확실해?
Bingo!
그래, 네가 날 구했어. 이 계획이 성공할 줄 알았어. 내 환타 어디 갔지? 음, 정말 시원하다. 네가 이럴 줄은 몰랐어, 엠마. 뭐라고 말할 거야? 조심하라고 말할 거야.
Oh.
으아, 왜 이런 짓을 한 거야? 엠마, 너 성격 있다? 제시가 내 농담을 이해하지 못한 것 같아. 네 목을 좀 봐. 초록색으로 변했어. 네 목도 그래. 멋지다. 다양한 색깔의 음식과 다양한 맛, 그리고 즐거운 기분을 우리가 약속했죠? 즐거웠나요? 그렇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